시스템이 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. 그럼 여긴 당연히 인풋이 있을 거고 그 인풋에 따른 아웃풋이 있겠죠. 이 시스템은 우리가 앞 위에서 말했듯이 수백 볼트에서 수십 암페어까지 우리가 엄청 큰 전력을 쓰는 시스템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. 그럼 우리가 얘를 제어해주는 전자적인 측면이 있겠죠? 우리가 걔를 여기 구동부 혹은 제어부라고 합시다. 얘가 우리가 아는 control board인 거예요. 그러면 우리가 얘를 이용해서 이 시스템을 제어를 하는데, 이 시스템은, 우리가 제어하는 시스템은 어떻게 보면 하드웨어적인 측면이고 이 구동부와 제어부는 소프트웨어적인 측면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. 그럼 여기서 어떠한 인풋을 넣었을 때 어떤 아웃풋이 나오는지 알아야 이 시스템을 우리가 안정적으로 제어할 수 있겠죠. 그래서 이 인풋과 아웃풋을 구동부와 제어부, 즉 control board에서 측정을 해야 되는데 그거를 우리가 sensing이라고 합니다.